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 금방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날씨가 뭐 여름 날씨예요. 무척 덥습니다. 뭐 금방 꽃피고 그냥 금방 여름인 것 같아요. 에? 뭐 오늘 여름이 뭐 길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뭐 식물들은 그냥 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냥 더우니까 그냥 팍팍. 자, 오늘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이 어느 모임에 가면 꼭 그런 가슴 아픈 이야기 지르는 놈이 있어요. 야, 너 이렇게 늙었냐? 너 이렇게 뭐 어떠냐? 뭐 어떠냐? 라고 그 나이 든 거 지금 그러지 않아도 늙어가는 노쇠에 가는 걸 갖다가 더 찌르는 놈이 있어. 그런 놈은 그냥 팍 어떻게 하고 싶어. 그죠? 꼭 그런 놈이 있어. 근데 그런 새끼들은 안 왔으면 좋겠는데 또 30분 전에 와. 그런 놈은 꼭. 에이? 참 희한한 거예요. 자, 오늘 뭐냐면 외형이 자꾸만 뭐 노화가 진행되고 같으니까 뭔가 이게 찍어 바릅니다. 뭐 수술하고 보톡스 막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요 콧잔등에서 요 입가에 주름 요건 팔자 주름이라죠. 요거 보톡스 맞아봐야 안 됩니다. 요건 위가 늘어졌다는 거예요. 술 많이 먹고 밥 많이 과식해서 위가 늘어졌다는 것이야. 또 여기서부터 이렇게 늘어진 거, 요건 위 무력, 위가 잘 1분에 3번을 쭈그러들었다 늘었다 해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꺽꺽한 소리가 난 거예요. 그것은 위장이 늘어진 걸 위로 올려, 이게 쿡쿡쿡 이렇게 찔려서 쿡쿡 찔러서 위로 올려 붙이면 이게 또 없어져요. 그러니까 속이 튼튼해야 외형이 튼튼하다. 예를 들어서 이 이마에 잔주름이 짤짤 있는 사람, 그 사람 위장 질환이 있어 보면. 그럼 위장을 건강하게 하면, 즐겁게 식사하면 이마에 주름이 없어져. 그거 갖다 보톡스 맞으려고 그러지 마시오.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clears throat> 오늘 그러니까 이 외형을 찍어 바르려고 하지 말고 속을 건강하게 하라. 오늘 그 얘기 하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속이 건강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그게 뇌입니다. 뇌. 뇌가 늙으면 육신은 자동적으로 늙습니다. 뇌를 건강하게 돼. 뇌를 젊게 해야 돼. 그게 뭐 일반 사람들 뭐 그 무엇이 뭐 책을 좋은 거 보고 뭐 산책하고 그런 거 다 좋은 거지. 그건 보조요법이에요. 주요법은 음식입니다. 음식. 요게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뇌가 건강해요. 근데 이 노화는 나도 모르게 여러 곳에서 진행됩니다. 손 보면 늙은 것 같고, 여기 검버섯 피면 늙은 것 같고, 거울 보면 늙은 것 같고, 여기 보면 늙었고, 흰머리 나고, 뭐 이빨 빠지고, 눈 침침하고, 귀 잘 안 들리고, 다 노화 현상이에요. 그게 몸 내부가 노화되기 때문에 겉으로 나타나는 것뿐이에요. 그게 몸 내부가 튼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몸 내부에 가장 중요한 거 뇌입니다. 자율신경계에서 모든 조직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뇌 노화를 걱정하는 사람은 뭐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뇌 걱정, 뇌 노화를 방치했다가 그냥 덜컥 수갑 차는 사람들 있죠. 그게 치매야, 치매. 오죽했으면 치료약도 없고 무슨 치료 방법도 없다. 그래서 죽음보다 무서운 병이라고 그래. 그건 뇌 기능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뇌가 노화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기억력, 냉장고에 뭐 넣고도 모르는 사람들, 기억력, 그 다음에 인지 기능이 저하됐어. 이게 치매잖아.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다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언어 구사력, 단어나 숙어, 그 다음에 이 뭐라 그러지? 이런 게 잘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단순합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거밖에 없어요. One shot. 긴 문장을 쓰질 못합니다. 일기 쓸래도 긴 문장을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잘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뇌 노화를 부르는 거. 노화를 부르는 습관. 첫 번째가 잘못된 식습관이에요. 이게 뇌가 건강하려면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돼. 그게 자연식이야. 근데 뭐 포화지방 같은 거, 가공식품이죠. 이런 거 많이 먹으면 몸속에 활성산소가 생기면서 조직이 파괴된다고 했잖아요. 이 조직 파괴는 건강한 음식, 생식을 먹어서 부티르산이 복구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부티르산이 생기지 않은데 뭐 파괴된 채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지. 이게 암 발생의 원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줄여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각종 그 검사 결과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게 염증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뇌가 빨리 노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암을 비롯한 성인 질환들, 이 전부 다 뇌 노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냥 약 먹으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뚱땡이 뭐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뇌가 지금 노화되고 있다. 정상적인 사람보다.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각종 성인 질환이 있는 사람이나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 이 사람들은 뇌 노화가 같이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뇌 노화를 좀 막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음식은 없어. 이게 생식입니다. 그 다음에 생채식이에요.
그 다음에 뭐 그 일반 사람들이 얘기할 때 뭐 생선류, 그 다음에 뭐 견과류, 뭐 그 다음에 뭐 콩류, 얘 다 부수적인 겁니다. 생선류, 바다에 이건 짠맛이야. 이 짠맛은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거예요. 견과류, 그 다음에 콩류, 이것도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그래서 신장이 좋아지지 않고는 뇌가 절대 건강해지지 않는다. 그래서 뇌 건강하게 하는 것은 이 오행생식의 까만 색깔 통에 들어있는 이 음식이 신장을 건강하게 하고 뇌 기능을 건강하게 하는 음식이다. 결국 식습관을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coughs> 뚱땡이가 되면 뚱땡이도 몸속에 뭐가 많으냐? 염증이 많습니다. 염증이 많으면 조직이 파괴돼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럼 이 복구하려면 건강한 음식, 생식과 생채식을 먹어서 장내 미생물 SFA 중에 부티르산이 있어야 되는데 가공식품으로 부티르산을 생성할 수가 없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세 <clears throat> 번째, 그 다음에 운동 부족. 이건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합니다. 우리가 40세가 넘으면서 1년마다 근육의 1%가 줄어요. 근데 근육 감소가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해. 근육이 감소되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여기에 전해질이 부족해요. 전해질. 전해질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인지 기능이 떨어져요. 인지 기능이 떨어져요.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발음이 부정확해져요. 그리고 사지마비 등 발음 장애가 와. 그러니까 이게 무슨, 그럼 이런 것들이 뭐야? 이 운동을 좀 열심히 해야지. 나가서 먹고 퍼질러서 뚱땡이가 되고 운동 안 하고 가공식품만 먹어제끼면 일단 뇌 기능이 저하된다 하는 이야기로 정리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참 이게 흡연에 담배 피는 거. 요거 우리가 보통 이렇게 나이가 먹으면서 수분도 부족하고 뭐 노화되면서 이게 쭈그러드는데 담배를 피면 이걸 더 빨리 가속화시키면서 뇌를 쪼그라뜨린다 이 말이야.
뇌를 더 빨리 쪼그라뜨리면 결국 늙어가는 거 아니에요. 뇌 두께가 얇아지고, 뇌 두께가 얇아지면 언어 능력, 그 다음에 사고력, 그 다음에 기억력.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보면 기억력이 자꾸만 떨어집니다. 그리고 언어 구사력이 떨어져. 단어가 생각이 잘 안 나고 어휘가 생각이 안 나. 그래서 무슨 이런 거 종이 하나 주고 여기에 일기장 하나 채워주시면 A4지 하나 못 세요. 이걸 다 못 채워요. 왜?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 이게 언어 구사력이 없기 때문에 이걸 한 장을 못 채웁니다. 편지 한 장을 못 써요. 그래서 실제 예일대 연구팀이 담배 피는 사람하고 요거 담배 피는 사람하고 담배 안 피는 사람하고 비교했어요. 그랬더니 담배 피는 사람들이 뇌 이게 쪼그라드는 게 훨씬 빨리 쪼그라들더라 이 말이야. 그러면 담배 끊어야지. 뭐 하려고 담배 펴가지고 뇌 줄어가지고 말도 못하고 어? 오케이 thank you 완전 이거밖에 못하고 그냥 에? 그냥 어리버리 이렇게 살아갈 수 있어. 그럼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어디 아프거나 뭐 이렇게 뭐 이럴 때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요거는 양이에요, 양. 육체는 요건 음입니다. 이 양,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이 육체가 움직입니다. 순환돼요. 그러니까 이 정신이 망가지면 육체도 망가집니다. 그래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을 잃으면 육신은 자동적으로 망가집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왜 여기 정신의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육신이 가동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려면 여기 건강한 음식 중에 제일 좋은 게 생식이에요. 체질과 건강, 사람이 다 다릅니다. 건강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맞춰 먹는 생식, 이게 오행생식이 제일 으뜸이고, 그 다음에 생식. 왜? 여기 생식과 생채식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SCFA의 이 부티르산 생성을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몸속에 이런 건강한 뇌와 이 육체를 가지려면 이게 미생물 수와 종류, 이걸 많이 늘려야 됩니다. 이 미생물 수와 종류를 늘리려면 이건 다양한 식물성 음식을 먹어야 돼요. 그게 가장 탑에 있는 게 생식이에요. 그래서 생식을 먹는 사람과 생식을 먹지 않는 사람하고 장내 미생물 수와 종류를 따져보면 생식 먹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거야. 아픔 없이 살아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것은 우리 몸속의 세포는 60조 개고 미생물 수는 40에서 약 100조 마리의 세포. 이 많은 세포들이 뭘 먹고 살아?
먹이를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 식물성 음식이에요. 식물성. 그 식물성이 뭐야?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 이런 것들을 음식 대용으로 먹는 거 아니야. 그게 생식이야. 그게 이런 생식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생식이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 생식 생활하시는 생식 이 하루에 한 끼 또는 두 끼, 세 끼 이렇게 생식하시는 분들은 아픈 데가 없어요. 왜? 이런 분들은 장내 미생물 이 수와 종류를 보면 그냥 일반 가공식품 먹는 사람하고 게임이 안 될 거예요. 3배 이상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픈 데 없이 살아가는 거지. 이해가 있어요? 그래서 생식이 좋다라고 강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뇌를 지키고 또 육신을 지키려면 생식을 하라. 그것은 미생물 수와 종류를 늘리라는 거예요. 미생물 수와 종류가 많을수록 질병이 없다. 아시겠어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 장내 미생물 수와 종류가 많은 이런 생활을 하는 사람들, 그게 장수촌 사람들이에요. 오죽했으면 이 양코배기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이걸 알았다면, 생식을 알았다면 극찬했을 거예요. 지중해식 음식이 뭐 건강 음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뭐 싱싱한 야채 과일이지 항산화 그게 많이 들어가니까 우리 몸속에 미생물의 먹이가 충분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거 몇 가지나 되겠어요. 근데 이 오행생식이나 이런 것들은 90종 이상의 이런 식물들이 들어가 있으니 얼마나 짱 좋은 거야. 그러면 건강만큼은 확실하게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식물 섭취가 건강의 기본 조건이다. 일반 생채식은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 종류와 수분도 많고 이게 다 못 먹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양한 종류를 한 끼에 90여 종 식사할 수 있는 음식은 이 오행생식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미생물 수와 종류가 많으니까 건강하게 살아간다. 아픔 없이 살아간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미생물 수를 늘려라. 미생물 수가 줄으면 가속 노화의 열차를 탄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가 있어요? 그래서 당뇨병, 염증 많고 당뇨병인 사람들 맨 마지막에는 치매, 중풍 걸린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잘못된 식습관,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을 줄이고 이 미생물의 수와 종류를 늘릴 수 있는 생식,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오행생식 먹고 나가서 운동하고 담배 끊고 정상 체형, 아시겠어요? 정상 체중을 유지한다면 뇌도 건강하고 육신도 건강하고 결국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기초가 탄탄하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속 안에서부터 지켜야지 밖에서 뭐 찍어 바른다고 그게 뇌가 건강하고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모든 질병은 안에서부터 고치자. 아시겠어요? 오늘 뇌를 건강하게 하는 이런 음식과 뇌를 망가뜨리는 잘못된 식습관의 생활습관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으니 지혜로운 이 선택을 하셔서 건강한 뇌, 건강한 육신을 갖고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